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1회 북해신역배 16강전, 자, 강력한 우승 후보 딩하오 선수 대 일본의 시자이안 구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딩하오 선수, 자, 대진운이 상당히 좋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딩하오 선수가 간혹 가다가 일본 선수에게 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딩하오 입장에선 시자이안 결코 만만치 봐서는 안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제1회 북해신역배 16강전 딩하오 대 시자이안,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시자이안 선수고요. 백이 딩하오 선수대요. 와, 딩하오 선수 지금 이 포석 커제 포석 아니겠습니까? 소목 33 포석, 알파고랑 두었을 때 들고 나왔던 그러한 포석인데요. 자, 지금 딩하오 선수가 이와 같이 두어갔어요. 그러자 시자이안 선수도 아주 좁은 미니 중국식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또다시 길을 지켜두고요. 자, 시자이안 선수도 자, 어느 정도 모양 바둑은 자신이 있다, 이러한 자세로 지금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데, 자, 이곳을 하나 눌러옵니다. 자, 이곳 받아주니까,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33 쪽에서 지켜가고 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시자이안 선수 바로 뛰어 들어갑니다. 자, 딩하오 선수랑 한판 붙어보겠다, 이러한 강력한 의사표현하고 있는데 딩하오 선수 무난하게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곳을 젖혀옵니다. 한번 맞젖혀가고, 그리고 이와 같이 나리자로 두어가면서 편안하게 일단은 백은 실리를 차지하고 흑은 세력 쪽을 좀 중시하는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딩하오 선수 이곳까지 챙겨두고 있고요. 여기서 시자이안 선수는 두텁게 막아가면서 지금까지 형세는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바로 딩하오 선수가 또다시 붙여오면서 뭔가 초반부터 아주 격렬한 그도와 바둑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 시자이안 선수 바로 젖혀갔고요. <clears throat> 딩하오 선수 맞젖혀옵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단수치고 이렇게 있는 수는 지금 딩하오 선수가 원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딩하오 선수 이렇게만 두어도 지금 워낙 벌려두면서 백이 빠르게 안정을 취하게 되면 여기 흑돌이 뭔가 뻘쭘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지금 시자이안 선수도 끊어갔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또다시 돌려치기 시작하는 시자이안 선수. 자, 이곳까지 뻗었어요. 자, 결국엔 이곳을 연결했는데, 아, 지금 딩하오 선수가 그냥 나갔습니다. 이 그냥 나간 건 뻗어달라는 거죠. 왜냐면 이곳을 두고 이렇게 막아갔을 때 이쪽을 뻗으면 이게 축으로 잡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가면 이 돌이 축으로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돌을 잡으면 여기 흑 두 점이 잡히는 순간 요건 백이 좀 더 이득이다, 이러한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자, 지금 이곳을 나간 수가 인공지능은 좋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공지능은 그냥 단수를 치고, 자, 지금은 이곳으로 흑이 단수치고 이와 같이 두어 가는 게 가장 무난한 포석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나가니까 시자이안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반대쪽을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뻗어두었어요. 잡아두는 게 아니라 뻗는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곳 하나 응수 타진했는데 이 수도 조금 좋지 않은 평가를 받더라고요. 지금은 그냥 벌려두는 게 가장 무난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데 딩하오 선수 하나 응수 타진 들어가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갔습니다. 사실 이곳 한 칸이 블루 스팟짜리인데 나래자로 두어갔기 때문에, 자, 시자이안 선수도 정확하게 지금 딩하오 선수로 압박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거침없이 이 선으로 압박 들어가니까 막상 여기 백돌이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구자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옆구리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이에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니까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섰는데요. 자, 치받아 버리고요. 자, 이거 들여다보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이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딩하오 선수가 들여다보니까 시자이안이 오히려 그곳으로 딱 들여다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으면 여길 흑이 연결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흑은 이곳으로 달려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요거 나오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이 엄청난 급소자리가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들여다보니까 오히려 반대쪽으로 지금 이곳으로 달려들지 못하게끔 손을 못 빼게끔 이곳으로 밀어붙이기 시작하는 딩하오 선수인데, 자, 뚫고 들어가서 여기 들여다본 돌을 흑이 지금 깔끔하게 제압하면서 지금 흐름은 상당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 와중에 시자이안 선수가 뿌리채 끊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딩하오 선수 이렇게 되면 이제는 어쩔 수 없는 한방 싸움으로 가는 거예요. 시자이안 선수 입장에선 아무래도 딩하오 선수보다는 약간 전력상 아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한방 승부로 가는 건 정말 기분 좋은 그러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인공지능은 지금 시자이안 선수가 오히려 두 집 반 정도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딩하오 선수 이곳으로 단수를 쳤어요. 또다시 나가버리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 치면서 뭔가 지금 딩하오 선수가 초반에 약간 일본 바둑을 무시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자이안 선수 지금 아무리 딩하오 선수가 세계 챔피언이어도 시자이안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계급장 떼고 붙으면 이건 세계대회이기 때문에 모르지 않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자이안 선수는 어차피 저도 본전이고 이기면 대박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딩하오 선수는 지면 완전 망신살이 그냥 뻗치는 거죠. 자, 그래서 좀 더 딩하오 선수가 부담감을 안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판인데요. 자, 딩하오 선수 이곳 입구자로 들어가니까 하나 들여다봅니다. 정말 기가 막혀요. 아, 이것도 지금 딩하오 선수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갔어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받아두는 게 여기 어차피 끊을 수가 없으니까 이쪽을 받고 나중에 이곳에 또 집을 만드는 이러한 전략을 짰어야 되는데 이곳을 끼워간 수는 약간 또 손해예요. 끝내기로 엄청난 손해고 이 돌이 지금 전혀 움직이기가 이젠 정말 어려워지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집 차이는 6집 반까지 벌어지기 시작해요. 자, 그리고 딩하오 선수가 지금 이곳으로 뛰었어요. 웬만해서는 지금 이곳을 연결하고 싶은데 이쪽 연결해봤자 그냥 뛰어나가는 순간 진짜 거의 AB예요. 여길 두면 덮어 씌워버릴 거고요. 이곳으로 나가면 이제 끊어버리는 순간 이거는 뭐 흑 입장에서는 정말 널널한 바둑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딩하오가 먼저 압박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시자이언 선수 입구자로 살짝 벗겨 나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또 한 번 머리를 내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끊어지는 순간 바둑은 끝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두어 가고 있는데, 아, 여기서 시자이언 선수 쉬지 않고 또다시 끊어갑니다. 정말 이 바둑, 싸움 바둑, 전투 바둑이 예상이 되는데 이거 진짜 난장판 됐기 때문에 딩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이제는 좀 더 가지고 있던 딩하오 선수 떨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들여다봅니다. 자, 이거 차렷하니까 아, 지금 여기서 이곳까지 압박 들어가요. 자, 이 돌을 잡아두질 않고 압박 들어가는 수순이 상당히 날카롭고요. 자, 이거 받아주니까 또 한 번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막아오니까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탈출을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두 점은 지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지만 흑 입장에서는 사실 별거가 아닙니다. 하지만 백 입장에선 이 돌은 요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동상이몽, 입장 차이가 다른 그러한 상황이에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두텁게 막아갑니다. 자, 지금 여기 백돌 정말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딩하오 선수 아직까지는 그래도 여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도 결국엔 좀 더 지나가면 100수 넘어가면 딩하오가 이기지 않겠느냐. 자, 지금까지는 79수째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 입구자로 도하니까 자, 이곳 한 칸 뛰어서 이제는 확실하게 이 백돌은 거의 뭐 살기는 어렵지 않을까, 뭐 이러한 생각이 또 문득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자 지금 이쪽으로 호구를 치기 시작하는데, 이야, 여기서 시자이안 선수 이 백돌을 거들떠보지도 않네요. 이거 뭔가 잡으러 갈 수도 있는데 잡으러 가지 않고 먼저 좌변을 살짝 건드려 갑니다. 자, 지금 시자이안 선수는 강약 조절이 정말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두어 가니까 자, 또다시 이곳을 두어 가는데 와, 이 입구자가 또 환상적이에요. 지금은 이곳으로 두는 건 자체로 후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백돌을 잡으러 갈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찝어서 진짜 이 백돌 잡으러 가면 이거는 백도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아, 여기부터 하나 두어 갈까요? 자, 지금 아무튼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수순을 보러 갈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한 게 이쪽 부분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가게 되면 여기가 이쪽 부분만 단수를 칠 수만 있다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수 치고 이렇게 살아가는 수법은 좀 만들어 갈 수가 있기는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딩하오 선수도 요 백도를 확실하게 잡을 수는 없다라고 보고 여기서부터 먼저 건드려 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찝어왔어요. 자, 이거 단수를 치고요. 자, 결국엔 호구 치는 수가 또 좋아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일단 이런 부분이 거의 선수죠. 이거 나가는 수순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백돌이 상당히 위험하고요. 아, 실제로 지금 여기서는 아, 이게 이곳으로 나가는 수순도 조금 백 입장에선 떨립니다. 자, 이거 이렇게 두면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야, 이거 순간적으로 중앙이 걸리죠. 이거 중앙이 걸립니다. 이거 지금 그냥 단순하게 호구 친 게 아니에요. 저 이거 빈삼각으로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렇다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는 자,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끊고 여길 끊어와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두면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순간 이거 진짜 날벼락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거 백돌 정말 후덜덜 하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두면 여기 어딘가 받아야 돼요. 아, 지금 그곳을 끊어서 받기 시작하는데 좀 더 딩하오 선수 바둑을 어렵게 만들겠다라는 거고, 이제는 이 돌이 왔기 때문에 나가는 수는 없죠. 하지만 관통을 당합니다. 집으로는 오히려 쉬자이언 선수가 좀 더 앞서 나가고 있어요. 자, 이곳까지 뚫고 나가게 되어서는, 자, 이제 딩하오 선수는 이거 단순하게 살아서는 못 이겨요. 이 돌 그냥 살아서는 못 이깁니다. 자, 그러면 이 대마를 갖고 뭐 어떻게든 지금 시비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야, 천하의 딩하오 선수가 자신의 대마가 살아도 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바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만큼 좌변을 뚫고 들어간 수가 워낙 좋았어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연결을 하니까 일단 연결을 합니다. 야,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왔어요. 일단 좌변 쪽에 있는 흑돌이라도 잡아보겠다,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곳을 받아주니까 또 한 번 끊어갑니다. 와, 지금 여기서가 문제가 생기는 게 딩하오 선수 단수를 쳤는데 뭔가 이런 식으로만 돌려쳐서 이곳을 지키면 지금 여기는 뭐 급선방 때리는 순간 이건 정말 흑돌이 후덜덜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아, 그렇죠. 이곳으로 뻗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친 돌을 이 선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단수 따라 나오니까 단수 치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하나 찔러 들어가는데 이게 그냥 묘하게 두면 잡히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수순을 더욱더 어렵게 딩하오 선수가 꼬아가기 시작합니다. 일본 바둑이 사실 이렇게 수순이 어려워지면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딩하오 선수는 그러한 부분을 노리고 있는데, 자, 일단 막아가고요. 그리고 이곳을 단수 치니까 연결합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이쪽은 나갈 수가 없어요. 이 돌이 먼저 나가면 먼저 잡히니까 일단은 뭐 딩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2판 4판으로 이곳을 밀어붙이는데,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아, 지금 이곳을 연결했어요. 마치 이런 식으로 두어 가고 싶기도 해요. 자, 딩하오 선수 여기를 두고 싶긴 한데, 자, 이거 때려내면 일단 귀가 다 박살나고요. 자, 이거 때려내면서 이 지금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을 잡더라도 흑이 이와 같이 지금 이곳을 압박 들어가면 이거 흑이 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망한 겁니다. 자, 지금 이거 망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딩하오 선수 지금 눈물이 그냥 앞을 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지금 100수가 넘어갔는데도 오히려 집 차이가 더 벌어지고 있거든요. 아, 그래도 뭐 한 150수 지나가면 딩하오가 이기겠지, 이러한 지금 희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연결하니까 같이 연결했어요. 자, 결국에 이곳을 막아가고, 자, 지금 이곳을 다 봤는데, 아, 이곳을 찝어갑니까? 사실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찝어서 그냥 이 돌을 다 잡아라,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시자이언 선수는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건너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곳을 찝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나가고, 자, 지금 이쪽을 두면 단수까지 아낌없이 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곳을 이렇게 단수 쳐놓고 여길 살려요. 그리고 만약에 이곳을 잡으러 오면, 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여기서 이 백돌이 못 살아가는 게 이곳으로 두고 자, 이렇게 두들겨 막아가면 이 백돌이 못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여길 젖히면 여길 연결하는 수가 선수예요. 연결하면 이 돌이 지금 백돌이 잡히죠. 자, 순간적으로 백돌이 잡히게 생겼기 때문에 저 지금 이곳을 지금 이곳을 두면 이쪽 부분을 두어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같이 연결을 하죠. 그러면 결국에 이런 부분은 연결해야 되는데 두들겨 막으면 백돌이 갈 수가 없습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건 지금 잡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찝은 건 이곳으로 지금 단수 치면 바둑은 끝나는 겁니다. 자, 딩하오 선수가 끊으면 바둑은 끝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딩하오 역시 그런 실수를 하진 않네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는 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순간 자, 이거 잡으러 가고 싶어 죽겠는데 자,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곳으로 두어갔을 때 끊는 순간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오히려 중앙에 있는 백돌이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두었어요. 그럼 이제 좌변은 확실하게 살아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흑돌이 백돌을 잘 압박만 들어가면 됩니다. 사실 지금 이 장면에선 그냥 이런 식으로 두고 살려준다고 가정하고 이곳으로 가도 이거는 지금 딩하오 선수가 이길 수가 없는 장면이에요. 자, 하지만 시자이언 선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딩하오 선수에게 자칫 잘못해서 물러섰다가는 딩하오 선수가 후반이 워낙 강하지 않습니까? 자, 시자이언도 장담 못해요. 아, 지금 시자이언 공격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이제 중국 바둑 팬들도 아, 드디어 이제 시자이언이 이제 떡수 둘 때가 됐다. 지금 희망 섞인 그러한 지금 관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을 밀어두고요. 자, 막아갑니다. 시자이언 선수 정말 대단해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자, 일단 단수를 치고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응수타진 들어갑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두면 여길 두고 이렇게 두어서 서로가 각생이죠. 그리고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 11집 반 시자이언 선수가 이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11집 반이면 아무리 중국 세계 챔피언인 딩하오도 시자이언을 이기기는 어렵죠. 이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집이, 백집이 진짜 거의 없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흑은 어디서든 부풀어 올릴 집밖에 없어요. 이게 인공지능이 말하기로는 뭐 11집 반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인간이 바라봤을 때는 이거 거의 뭐 20집 이상 차이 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딩하오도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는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자, 이곳으로 지금 잡으러 오죠. 그러자 같이 집어가고요. 정말 이 바둑 알 수 없는 그러한 살얼음판 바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막아갔고요. 자, 어떻게든 딩하오 선수 수를 늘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이곳으로 빠져나가면서 지금 수를 늘리려고 하는데 자, 이곳 연결을 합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흑도 뒷맛이 너무나도 나쁘기 때문에 이거 자칫 잘못해서 딱 한 번만 실수하면 이건 시자이언 선수 바둑 여기서 망하는 거예요. 자, 이거 단수 칩니다. 자, 그리고 시자이언 선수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여길 빠져나가니까 입구자로 나갑니다. 지금 당장은 이게 축이 안 되죠. 이거 축도 안 되고요. 그러면 장문이라도 돼야 되는데 이게 나가면 장문도 지금 당장은 안 됩니다. 축장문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하지만 단수 치고요. 자, 이 장면에서 묘하게 젖혀옵니다. 딩하오 꼼수를 지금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 수가 있어요. 지금 약간 이러한 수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뭐냐면 이곳을 두면 모양을 갖추려고 여기 두면 여기 빠지겠다라는 거죠. 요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으니까 지키면 이렇게 둬서 이거 장문으로 살아가면 이제 바둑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빈 삼각으로 막아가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또 단수 치고 또 한 번 단수 친 다음에 나갔는데, 자, 지금 여기서가 상당히 중요하죠. 덜컥 따라갔다간 여기 빠지는 순간 도망가면 끊겨서 이거 난리 나는 거고요. 그렇다고 연결을 하는 것은 장문으로 이 두 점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시자이안 선수 승부 호흡이 아주 중요한 그러한 상황인데요. 아, 연결을 합니다. 자, 그 수가 좋아요. 그 수로 인해서 지금 일단 여기 촉촉수 치는 단수치가 있지 않습니까? 요 흑돌은 크게 염려될 게 없어요. 요 두 점이 약간 찜찜한데, 그럼 딩하오 입장에서는 요걸 엮어야 되는데 엮는 수가 막상 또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자, 단수 치고요. 아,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고 있어요. 자, 이거 밀고 나오는데 단수 치고, 자, 이곳까지 연결합니다. 와, 지금 연속 3번 빈삼각의 묘수가 등장합니다. 야, 지금 이거 막으면 이거 단수 치는 수가 이거 촉촉수로 끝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도 이곳으로 두었는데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딩하오 선수 젖혀오는데, 자, 맞젖혀 가고요. 자, 이곳을 일단 살아두고, 자, 막아둠으로써 확실히 이 우변 쪽은 흑집이 됐어요. 하지만 이제 딩하오 선수도 이 하변에 있는 흑돌을 제압해야 됩니다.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요. 아, 지금 딩하오도 아주 날카롭게 지금 수순을 꼬아가기 시작하는데, 어우, 시자이안도 그에 못지않게 만만치 않습니다. 젖혀갔고요. 자, 이곳 때려냅니다. 자, 지금 이곳 두면 살아가죠. 그러니까 일단 그곳은 두어 가야 되는데 시자이안도 연결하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 자, 이 부분은 지금 약간 패가 될 가능성이 있죠. 자, 이거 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뭐 백이 이런 데를 두면 이곳 연결, 이쪽을 먹여치기를 할까요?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면 이곳 두고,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길 때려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지금 이쪽을 촉촉수로 들어가는데, 물론 백도 지금 여길 두어갈 수는 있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는 일단 이 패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길 연결하는 수가 한눈에 떡하니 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요거 정말 잘 둬가야 되는 장면인데요. 아, 글쎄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 자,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자, 이곳을 때려, 지금 이곳을 쓰면, 자, 여길 연결하고요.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때려낼 수는 없는 거죠. 이게 촉촉수니까. 아, 제가 조금 전에 조금 실수를 했네요. 자, 그럼 이곳을 두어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 타이밍에, 자, 지금 이걸 가만 내비둬도 사실 빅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지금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이쪽을 단수 치고, 지금 여기서 이게 이곳으로 먼저 찔러 들어가게 되면, 자, 이곳으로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곳 연결하고, 자, 이렇게 두고 여기 때려내면 이게 지금 만패불청이에요. 뭐 다른 데 어디 팻감을 써도 지금 이거 때려내면, 자, 이거 잡아도 이렇게 지금 여기를 들어갔다고 가정하면 이거 지금 다 잡히는 순간 바둑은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무조건 백이 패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 붙여오죠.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때려내니까 연결했어요. 자, 지금 이거는 촉촉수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야 돼요. 자, 받아내고 때려냅니다. 자, 결국 이거 팻감을 쓰는데, 아, 이거까지는 받아야 되네요. 자, 지금 이거 팻감이 있어요. 또 그 와중에 흑이 팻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단수 치니까, 자, 딩하오가 여기를 때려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중앙 쪽이 걸려있기 때문에 약간 시자이안 선수 입장에서도 골치가 좀 아픈데, 와, 지금 그곳으로 단수를 쳤어요. 이거를 패를 물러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형태는 빅이 되는 거죠. 자, 일단 빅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여길 때려내는 순간, 자, 이거 뻗어두고요. 야, 여기서 이곳을 막아가면서 이 돌을 잡아내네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길 잡아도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흑집이 워낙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래쪽은 빅이 된 거고요. 와, 이거 지금 딩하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막아가니까 집 차이가 여러분 38집 반까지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딩하오 지금 여기서, 와, 지금 여러분 지금 딩하오 선수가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중국 바둑 오열하기 시작했고요. 지금 딩하오 선수는 어찌 보면 시자이안 선수를 약간 무시하고 두었거든요. 일본 바둑을 무시하는 중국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와, 이번에 지금 시자이안 선수가 아주 큰일 해냈어요. 자, 이번 북해신역배 어찌 보면 가장 큰 이변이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신진서 선수를 위협할 수 있는 딩하오 선수가 지금 북해신역배 16강전에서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 일본 바둑이 해냈습니다. 자, 이거 정말 딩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앞이 캄캄한 그러한 상황인데요. 이번 북해신역배 16강전에서 딩하오 선수가 시자이안에게 일격을 맞고 탈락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